존 롤스, 정의론, 좋음과 옳음을 구분하다. 프린스턴 대학 졸업 당시만 해도 신학에 깊이 빠져 있었지만 제2차 세계대전에 참전한 뒤 현실 문제의 해결을 결심하고 도덕철학으로 전공을 바꾸었다. 박사 학위 취득 후 옥스퍼드 대학 등을 거치며 공부했고 미국으로 돌아와 죽는 날까지 도덕철학의 발전에 헌신했다. 마이클 샌델, 마사 누스바움, 토마스 네이글, 바바라 허먼 등 수많은 현대 도덕철학자와 정치철학자가 그의 제자다. 롤스는 20세기의 가장 위대한 도덕철학자로 평가받는 인물이다. 그는 평생 정의의 문제에 천착했고 자신의 철학을 현실의 문제를 해결하는 실천적 대안으로 만들고자 고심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우리는 정의론 이전의 주요 도덕철학 이론과 그 의의 한계를 살펴봐야 한다. 하늘 아래 새로운 것이 없다는 말처럼 롤스의 철학 또한 이전 세대의 철학을 상당 부분 극복, 계승, 발전시켰기 때문이다. 특히 우리가 주목해야 할 이론은 플라톤의 국가 속 정의에 관한 논의와 제러미 벤담으로 대표되는 공리주의 철학이다. 플라톤은 자신의 책 국가를 통해 올바름, 즉 정의가 무엇인지 이야기하고자 했다. 그는 정의가 국가를 구성하는 여러 계층, 그리고 개인의 혼에 내재된 요소들 사이의 관계가 조화를 이룬 상태라고 규정한다. 특히 그는 통치, 수호, 생산 계급으로 이름 지어진 세 계급이 각자 자신의 역할을 충실히 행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한다. 물론 계급에 따른 위계와 차별을 인정하는 플라톤의 정의가 오늘날까지 옳다고 보기는 어려운 것이 사실이다. 정의에 대한 관점이 아쉽기는 공리주의도 마찬가지였다. 18세기의 철학자 벤담이 주창한 이 이론은 행복의 양을 높이고 고통의 양을 감소시키는 것을 주요 목표로 제시한다. 벤담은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이라는 명제야말로 인간 행동의 주요 근거가 되어야 한다고 보았다. 하지만 쾌락을 측정하는 기준이 조잡하여 현실 사회에 적용하기가 매우 까다롭다는 점, 쾌락의 총량만을 중시하여 자칫 잘못하면 소수의 행복이 무시당할 수도 있다는 점 등이 한계로 지적되었다. 롤스가 연구와 저술 작업을 이어가던 20세기에도 공리주의 이론은 도덕철학 분야에서 지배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었다. 왜냐하면 오랜 기간 이를 대체할 만큼 탁월한 도덕철학 이론이 나오지 않았던 것이다. 하지만 롤스는 공리주의 철학을 비판적으로 바라보았다. 공리주의가 좋음과 옳음을 구분하지 않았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좋음과 옳음을 구분하지 않았다는 것이 대체 무슨 말일까?
이는 앞서 언급한 소수의 행복에 관한 문제와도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다. 가령 8조각의 피자와 8명의 사람이 있다고 가정해보자. 피자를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방법은 여러 가지이다. 한 사람당 한 조각의 피자를 나눠줄 수도 있고 몇몇 선택받은 사람에게 피자를 모두 줄 수도 있다. 만약 몇 사람에게 피자를 몰아주는 것이 쾌락의 양을 더 높인다면 공리주의자들은 그 선택이 좋은 일이라고 이야기할 것이다. 그럼 이제 피자를 사회 전체의 부로 8명의 사람을 사회 전체 구성원으로 바꾸어 생각해보자. 우리는 소수의 집단 혹은 개인에게 부를 몰아주는 것을 좋은 선택이라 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이를 옳은 선택이라고 말하기는 어려운 것이 사실이다. 롤스는 공리주의 이론은 사회 전체가 따라야 할 사상 혹은 기준이 될 수 없다고 보았다. 개인에게 적용되어야 할 선택의 기준이 사회 전체에 적용되어 있어 이를 따르면 보편적 정의를 이루기보다는 부작용을 일으킬 가능성이 더 크다고 보았기 때문이다. 그는 모든 사람이 수긍할 수 있고 누구에게나 정의로운 자신만의 도덕 이론을 완성하고자 했다. 그리하여 20세기 철학사를 통틀어 가장 중요한 책으로 손꼽히는 작품 정의론의 저술이 시작되었다. 자유의 보장 속에서 평등하라. 정의론의 내용을 살펴보기 전 잠시 피자 이야기로 돌아가 보자. 일련의 배분 과정을 통해 만약 당신이 피자의 6 혹은 7조각을 가졌다면 어떨까? 당신은 아마 누군가는 많이 먹고 또 다른 누군가는 조금 적게 먹는 상황을 지극히 당연하다고 여길 것이다. 당신에게 배고픔은 더 이상 걱정해야 할 문제가 아니기 때문이다. 반면 당신이 피자를 한 조각도 받지 못했거나 겨우 반 조각 남짓 받았다면 어떨까? 아마 생각이 달라졌을 가능성이 크다. 최소한 일부에게만 많은 수의 피자 조각이 돌아가지 않는, 그래서 누구도 배고프지 않은 세상을 꿈꿀 거라는 이야기다. 그럼 이 이야기를 더욱 넓은 범위에서 생각해보자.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의 운영 원칙을 정하기 위해 모든 사람이 한자리에 모였다고 가정해보는 거다. 이 자리에서 우리는 어떤 원칙에 합의하게 될까? 모르긴 몰라도 원칙을 정하는 과정은 절대 쉽지 않을 것이다. 저마다의 이해관계와 사회적 지위, 신념 등에 따라 다른 원칙을 선호할 것이 분명하기 때문이다. 누군가는 부자고 누군가는 가난하다. 누군가는 인종, 종교, 성적 지향 측면에서 소수 집단에 속할 것이며 또 다른 누군가는 그렇지 않을 것이다. 설령 타협점을 찾는다고 해도 그것이 모두를 만족시킬 가능성은 크지 않다. 대개 그런 경우는 힘과 권력을 가진 이들이 자신의 우월한 지위를 이용해 기울어진 조건으로 협상을 마무리 지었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사회의 원칙을 정해야 할까?
롤스는 일종의 사고 실험을 제안한다. 자리에 모인 사람들이 자신의 상태를 잠시 잊은 상태에서 이 사회의 원칙을 정한다고 가정해 보자는 것이다. 무지의 상태에 빠진 사람들은 자신이 얼마나 부유한지, 어떤 성별과 성적 취향을 가지고 태어났는지, 어떤 종교를 믿는지, 무슨 당을 지지하는지, 어떤 교육을 얼마나 받았는지 등에 대해 전혀 알지 못한다. 그야말로 자신에 대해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원초적 평등 상태에서 원칙을 정하게 된다는 이야기다. 롤스는 이런 상태에서 논의가 이루어진다면 그 합의 내용은 다른 어떤 방식보다 평등하고 공정할 것이라고 확신했다. 그럼 우리는 대체 어떤 원칙을 택하게 될까? 롤스는 우선 우리가 플라톤의 정의론 또는 벤담의 공리주의를 택하지는 않을 것이라고 확신했다. 어쩌면 자신이 억압받는 소수자 혹은 낮은 지위의 계급에 속할 수도 있기 때문이다. 이유도 모른 채 타인의 쾌락을 위하여 자신의 목숨을 내어놓거나 회복할 수 없을 만큼 절대적이고 강력한 불평등을 기꺼이 감수하려는 사람은 세상 어느 곳에도 없다. 롤스는 무지의 상태에서 최소한 두 가지 원칙이 도출될 것이라고 믿었다. 첫 번째는 평등한 자유의 원칙이다. 언론, 집회, 종교, 사상 등 인간의 기본적인 자유가 모두에게 평등하게 주어져야 한다는 내용을 담고 있다. 롤스는 이러한 유형의 자유가 어떤 상황에서도 보장되어야 한다고 말한다. 심지어 이를 포기하면 대다수의 삶이 개선될 수 있다고 하더라도 말이다. 두 번째는 공정한 기회평등의 원칙이라 불리는 내용이다. 사회 및 경제적 여건으로 발생할 수밖에 없는 불평등을 고려하여 기회를 부여해야 한다는 것이 핵심 내용이다. 이 원칙에 따르면 우리는 모두가 소득과 부를 똑같이 나눠야 한다고 요구받지는 않는다. 하지만 사회 구성원 가운데 가장 어려운 상황에 처한 이들에게는 혜택이 돌아가도록 하는 것이 옳다. 롤스는 합리적인 사고를 할 줄 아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이러한 원칙이 합의안에 담기는 것을 반길 거라고 생각했다. 자신이 어떤 상황에 놓여 있는지 모르는 무지의 상태에서 합의를 해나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이다. 그럼 만약 두 가지 합의안이 상충하고 있다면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 롤스는 의심의 여지 없이 첫 번째 평등한 자유의 원칙을 우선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왜냐하면 평등한 자유의 제도에서 벗어난다면 어떠한 사회적, 경제적 이득으로도 보상이 불가능하다고 보았기 때문이다. 즉 모든 사람의 자유를 보장하는 가운데 정당화될 수 없는 자의적인 불평등이 없는 상태를 만드는 것이 정의론의 지향점이라고 할 수 있다.
이론을 넘어 현실을 바꾼 책 정의론. 정의론은 출간된 직후부터 정치 철학을 20세기에 부활시켰다는 평가를 받았다. 철학은 물론 정치학과 경제학, 법학 등 여러 분야에 영향을 미쳤으며 최소 28개 언어로 번역되어 수많은 사람에게 읽혔다. 저자에 관한 관심 또한 컸다. 책이 출간된 지 10여 년 만에 롤스에 관한 글이 2500편 이상 발표되었을 정도로 말이다. 더불어 롤스의 책과 사상은 마이클 샌델, 토머스 포기, 마사 누스바움, 월 킴리카 등 오늘날 가장 활발한 저술 활동을 펼치고 있는 철학자들에게 영감을 주기도 했다. 학계를 넘어 대중적인 관심 또한 높았다. 대표적으로 2013년 영국에서 동명의 뮤지컬이 상영된 사례를 들 수 있다. 이 뮤지컬은 정의론의 영감을 얻기 위해 시간을 여행하는 존 롤스의 여정을 담고 있다. 롤스는 이 작품에서 페어니스라 불리는 가상의 제자와 함께 여행한다. 그리고 이들의 여행을 막아서는 악의 무리가 있다. 바로 자유지상주의자이자 롤스의 하버드 대학 동료 교수였던 로버트 노직, 이기주의의 도덕성을 강조한 소설가 겸 대중철학자인 아인 랜드가 그 주인공이다. 네 사람은 각각 짝을 이루어 애정과 철학적 입장을 두고 다투지만 롤스가 정의론을 완성하며 끝내 승리하게 된다. 2013년 1월 옥스퍼드의 오렐리 극장에서 초연된 이 작품은 2013년 8월 에든버러 프린지 페스티벌에서 재상영되었고 뮤지컬상과 베스트 북상, 베스트 뮤직상, 베스트 가사상까지 총 4개 부문에 노미네이트되었다. 물론 그렇다고 롤스의 철학이 모두에게 긍정적인 평가만 받았던 건 아니다. 정의론은 우선 당대 정치 지형의 양축을 이루던 사회주의 진영과 자유주의 진영 양쪽 모두의 비판을 받았다. 사회주의자들은 그의 주장이 여전히 불평등한 수준의 타협에 머물고 있다며 손가락질을 했고, 자유주의자들은 오히려 그가 지나치게 평등을 강조한다고 비판했다. 특히 그의 동료이자 뮤지컬 속 대결 상대였던 로버트 노직은 정의론에 담긴 롤스의 견해에 많은 부분 의문을 제기했다. 노직이 중점적으로 비판한 부분은 과연 무엇이 공정한가에 관한 문제였다. 예를 들어 뛰어난 농구 선수가 있고 많은 팬이 그의 플레이를 보기 위해 농구장을 찾고 있다고 가정해보자. 그리고 그 보상으로 해당 선수가 많은 연봉을 받게 된다면 이는 불합리한 것일까? 롤스의 답변은 그렇다에 가까울 것이다. 그가 보기에 운동에 재능이 있거나 지능이 높은 것은 그저 자연적 복권에 당첨된 결과일 뿐이다. 타고난 재능을 가진 운동선수이거나 지능이 아주 뛰어난 사람이라고 해서 더 높은 소득을 올릴 자격이 자연적으로 부여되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했던 것이다. 하지만 노직을 비롯한 많은 사람은 이러한 견해에 강하게 이의를 제기했다. 누군가에게 탁월한 재능이 있다면 설령 그 재능이 자연적으로 부여받은 것이라고 해도 보상받을 필요가 있다고 보았기 때문이다.
여러 비판에도 불구하고 롤스의 철학은 많은 철학자, 정치가, 정책 실무자들의 지지를 받았다. 개인의 자유와 소외된 이들을 위한 도덕을 잘 결합하여 자유주의와 평등주의의 장점을 모두 취했기 때문이다. 이러한 지지에 힘입어 그의 사상은 여러 국가의 정책에 반영되기도 했다. 프랑스 사회당은 공정한 기회평등의 원칙을 바탕으로 한 분배 정책을 공식 정책으로 채택했으며 미국의 자유주의 정치가들 역시 그의 이론 속에서 다양한 요소를 차용했다. 인간과 사회의 개선에 대한 그의 믿음이 결국 조금씩 세상을 바꾸기 시작한 것이다. 여기까지 빅피시 출판사의 도서 위대한 철학 고전 30권을 한 권으로 읽는 책 중 존 롤스에 대한 내용만 발췌하여 소개하였습니다. 위대한 철학 고전 30권을 한 권으로 읽는 책은 존 롤스와 같이 유명한 철학가들 30명의 삶과 철학에 대해 짧으면서도 핵심적으로 전달하고자 노력한 책입니다. 존 롤스의 정의론은 현대 정치 철학의 가장 영향력 있는 걸작 중의 하나입니다. 존 롤스가 말하는 정의는 정당화될 수 없는 자의적인 불평등이 없는 상태입니다. 현대 사회에서 롤스의 이론은 불평등을 줄이고 사회적 정의를 실현하기 위한 정책과 제도의 근거로 사용되지만 한편으로는 존 롤스의 접근 방식이 개인의 노력과 자율성을 억제하고 시장 경제의 효율성을 희생시키고 경제적 자유를 제한한다고 비판되기도 합니다. 이러한 비판적 입장은 롤스의 이론에 대한 논의와 논란을 촉진하며 정치, 철학과 사회 철학 분야에서 여전히 활발한 주제로 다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어려운 처지에 있는 사람에 대한 최소한의 평등의 원칙을 제시하여 재분배와 자유 사이의 균형을 이루는 게 사회의 역할이라 생각됩니다. 저는 존 롤스에 대한 내용만 짧게 소개하였지만 그 외에 사르트르, 루소, 비트겐슈타인, 쇼펜하우어, 하이데거 등 여러 철학가의 다양한 철학적 사상에 대한 견해를 간략하면서도 핵심을 소개하였으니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위대한 철학 고전 30권을 한 권으로 읽는 책을 정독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